일 분이면 여러분들의 골프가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어프로치 하실 때 클럽 페이스의 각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팔로스, 팔로스루 때 지나치게 경직된 자세로 왼쪽 어깨는 이렇게 올라가 있고 왼쪽 팔은 지나치게 경직된 자세로 팔로스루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클럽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가 없어서 볼에 탑핑을 때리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런 분들은 어프로치 하실 때 최대한 왼쪽 팔에 힘을 빼준 상태로 스윙을 하실 건데요. 이게 힘이 빠진 상태로 클럽이 지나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왼팔이 접혀야 돼요. 이 상태를 유지시켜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깨의 높이를 올라가지 않게 하려면 왼쪽 팔꿈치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야 클럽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도 있고 볼의 방향성도 살릴 수가 있어요. 볼을 칠 때도 왼팔을 너무 지나치게 경직되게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힐 수 있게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경직된 자세가 아닌